하... 톰브라운 에디션 두 시간 반 동안 수만 번을 클릭했는데 그지 같은 것 결국 구매할 수 없었다. 그래서 그냥 제가 만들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을 정식 판매했죠? 저도 그래서 구매를 하려고 열한 시부터 대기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두 시간 반 동안 계속 클릭하고 별짓을 다 했는데 결국 못 샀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만들기로 했습니다. 재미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무한도전 프로그램에서 데프콘씨가 톰브라운 옷을 입은 지디씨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천 하나만 대면 돼 여기다가. 그렇습니다. 어? Z Flip에다가 줄 몇 개만 그어주면 톰브라운 에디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신승리라고요? 음. 일단 톰브라운 에디션을 보면 정말 너무 예쁘죠? 솔직히 아직도 너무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저는 이걸 만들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미리 생각해뒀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그대로 인쇄해서 붙이기입니다. 가장 심플하면서도 효과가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톰브라운 에디션 후면 디자인을 크기에 맞게 조절하고 인쇄합니다. 크기도 딱 맞게 잘 뽑은 것 같죠? 근데 이거 어찌 분위기가? 안녕하세요, 아이티 장인 신나고입니다. 예전에 신나고라는 그룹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조심스럽게 가위로 사진을 잘 오려줍니다. 어떠세요? 마치 톰 브라운이 제 손에 들어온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접어보면 <laughs> 아니다. 카메라 부분과 외부 디스플레이 부분도 구멍을 뚫어주도록 할게요. 가위랑 칼 사용하실 때 조심해서 사용하시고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제거를 하고 Z Flip에 씌워봤습니다. 고정이 안되니까 기본 케이스로 그대로 덮어보겠습니다. 먼저 뒷판, 그리고 앞쪽까지 덮어줍니다. 음, 나쁘진 않은데 굉장히 나쁘네. 이 방법은 일단 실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겐 무려 아직 두 가지 방법이 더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미리 제가 톰브라운 색상에 맞춰서 테이프를 구매를 해뒀어요. 이거는 조금 성공의 느낌이 오는데요. 자, 먼저 흰색 테이프를 가운데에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는 파란색과 빨간색 테이프를 잘라서 붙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고 마지막에 정리까지 해주면 끝! 자, 어떠세요? 톰 브라운 에라이씨. 사실 이 앞에 보여드렸던 건 그냥 시험 삼아 해봤던 거고, 사실 비장의 무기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스킨을 부착하는 겁니다. 물론 톰브라운 스킨을 직접 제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건 아무래도 상표권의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제외했습니다. 톰브라운 에디션과 최대한 비슷한 색상과 그리고 약간 고급스러운 메탈 느낌을 주는 스킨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먼저 스킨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드라이기까지 이용해서 깔끔하게 붙였습니다. 첫인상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현재는 톰 브라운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지만, 하지만 여기에 천 하나만 덧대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짜잔! 어떠세요? 꽤 그럴듯해 보이죠? 지금까지 만들었던 것 중에 가장 느낌있죠? 근데 톰브라운 에디션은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내부도 중요해요. 잠금화면, 그리고 배경화면, 테마 등등. 제가 톰브라운 에디션 핸즈온 영상을 올렸을 때 이 잠금 화면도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었어요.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잠금 화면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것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만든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때요? 정말 꽤나 비슷하게 만들지 않았나요? 그리고 내부 배경화면과 테마까지. 테마 같은 경우는 가장 비슷한 느낌의 테마를 골라서 다운받아 적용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톰브라운 글씨가 들어간 잠금 화면과 배경화면을 제가 만들어서 넣었을 뿐인데 그냥 갤럭시 Z 플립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이게 명품이 주는 힘인가? 제가 프레임이 실버라서 더 고급스럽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의외로 블랙 프레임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준비했죠. 바로 블라인드가 걷히는 잠금 화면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만든 톰브라운 에디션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단순 재미를 위해 만든 영상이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